주하지차장. 네. 주하지차장. 주, 지하주차장 아니에요? <laughs> 껍돈심? 껍돈십? 아, 그러게 이게 잠깐만 제가 이해를 못해서 그런데 이게 어떠, 어떻게 해야 돼? 십던 껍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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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인 노래방. 아, 야채 참치죽. 기능, 재능기부, 재능기부. <laughs> 꽁치 통조림. <laughs> 외장 메모리. 시원한 수박. 아, 이게 그 해삼 멍게 말미잘. 예. <laughs> 우물안 개구리. 아, 말린 멸치. 천둥 번개. 파마산 치즈. 세븐틴 선배님의 아주 나이스. <laughs> 아, 트와이스 쯔위 선배님. 네. 샘 해밍턴 선배님. 허각 존박. <laughs> 투명한 유리구슬. 사물놀이 아끼는 장구, 북, 꽹과리. 뭐지? 징, 징. 예. 매를 노리는 먹이의 눈빛. 아, 먹이를 노리는 매의 눈빛. 아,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. 어, 이거 맞는 말 아니에요? <laughs> 이미지 변신이 장난이 아닌데요. 어, 원장님 된장찌개 배달 왔어요. 어, 빨리 일어날 때 좋은 말. 아, 좋은 말 할 때, 어? <laughs> 좋은 말 할 때 빨리 일어나? 아, 와. 아, 아니 이런 누추한 곳에 귀하신 분이. 아, 기사님 이, 이쪽으로 쭉 직진해 주세요. 어, 여기 망치나 몽둥이 있어요?
이 분 사십 초.
<laughs> 아니 제가 이거 처음에 이해를 못했어요, 게임을. <laughs> 게임 룰을 제대로 이해를 못했었어요.
오 분씩 걸린 사람도 있어요.
정말요? 와. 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 <laughs>